뭐야?
저는 이 금방 처방전이거든요.
예,
정확한 진단은 해본 일이 없고요.
이건 신장에 대한 처방전인데요. 요거 평양 삼천검제라고 시장 안에 있습니다.
응.
거기 갖다 주시면 요거는요,
대소변이 잘 안 나오고요.
누가?
제가.
죽염이라는 약이 있습니다.
대소변이 잘 안 나오는 건 변비도 아니고 그렇다.
잘
글쎄요, 뭐.
변비도 아니고 그럼 대장에 염이 있어서 그래.
통해서요. 예, 그러면요.
그래서 전에 죽염도 한 통 이렇게 5만 원 주고 사 먹어보고.
여기 함양에 죽염 파는 데가 있거든요.
집이 어딘데?
서울입니다.
거기서 이 밤마늘을 구하셔서 통째로
네.
마늘은 그럼 안 먹어봤어?
구워서요.
예.
죽염에 찍어서 복용을 하십시오.
마늘을 좀 양이 많도록 먹어요.
이거 밤마늘 이렇게 잘 구워갖고요.
예.
구워가지고.
예.
통째로 빤스 넣어 다음에 복용시켜 주시고요.
그건 아주 신비해. 마늘은 이 장부를
이 죽염이라는 거를 입에 물도 기침으로 물을 닦아주고
정상회복시키는 윤장제야.
예.
그리고 윤장제이기 때문에 정력제고,
죽염수라는 걸 만들었어요. 물 닦은 거예요.
예.
죽염을 이런 녹여갖고 신전시키는 게 약 방법이거든요.
어린애기들 오줌 절절 싸는 걸 얼마 멕이면 싹 나. 또 늙어서 8, 90에 빤스에 오줌만 질질 흘리는 사람들이 사흘부터 효나면 열흘 안에 아주 좋아져요.
요거를 식염수라는 게 있습니다. 식염수 간염 있죠.
아, 예, 알고 있습니다.
그 물로
예.
그래서 한
죽염을 녹이는데 식염수 예를 들어 소주잔 있잖아요.
두 달 이상 먹으면 젊어지는 것처럼 오줌
예.
소주잔 한 잔에다 죽염
참아요.
예.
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비율을요.
지금 화장실에 10번 가던 거
소주 한 잔에 한번 좀 메모 좀
그렇죠.
두 번 갈 수도 있어.
해주십시오.
예.
그렇게 신비한 약물이야.
소주잔 한 잔에
그 우리나라에 그런 식품이 있으니 그러지.
죽염 한 티.
그 미국에 있어봐. 금보다 귀할 거다.
예.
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
세계에서 그걸 금보다 귀하게 이길밖에 없잖아.
그렇게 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
세계에서 어린애기 오줌 싸는 애기도 많겠지만 늙은이 양기 부족하고 아랫다리 심 못 쓰고 하는 사람이 전부 아니야.
식염수
예.
그걸 싹 막아줘요.
소주잔 한 잔에
이게 가만있어 봐요.
예.
제가 샘플이 있으니까.
그건 내가 친구들이 일러주어서 전부 다 좋아지더니
샘플이 있으니까요. 지금 농도를 그렇게 정하지 마세요.
내게 와서
식염수
82살부터는 완전히 나빠져.
소주잔 한 잔에.
마십시오.
예.
응?
잔에
아니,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
화장실에 5번, 7번 잘 적에 가야 되니 못 자는 거 아니야?
아니, 거기 마시고. 여기 죽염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요 비율을, 그러니까 요게 어느 정도 양이죠?
그럼 낮에 낮잠 안 자면 현기증이 나서 댕길 수 없는 정도라.
여기 하나에 죽염 그 티스푼 두 스푼 딱
예.
그래서 친구들 다 좋아지니
넣어요.
아니, 여기 들어갔어요.
나도 해본 거지.
예, 이 죽염수라는
지금 아마 한 대달 됐을 거예요.
이게 죽염수고요.
예.
이전 자다가 일어나오 좀 노는 얘는 없어.
그러니까 요 병이 어느 정도 양이 있다고 여기에 죽염
7, 8시에 날이 밝아서 할 수 없이 일어나지.
그리고 밑에가 차갑고요.
그렇게 좋은 걸 지금 알고 있어.
그거를 가득 채워서 두 스푼
예, 예.
예.
마늘은 더운 약이야.
해갖고 침전을 시키면서
예.
수족이 후끈하게 더워서.
그리고 여기가 차가우면서
건데요. 이거는
그거 없어져.
자면서 다리를 이렇게 흔들거든요.
그거는
글쎄 없어져.
양쪽 다리가요.
양기 좋아지는데 뭐 흔들고 말고 할 게 뭐 있노?
있는 것만 숟가락으로 쫙 뽑아갖고 드세요.
나 이런 놈의 소리.
그리고 요새 와서는 가슴도 막 답답하고 숨이
비율이 이렇게 적당하거든요.
아니,
차고요.
답답한 건 담이니까 없어져.
주사로,
예.
다 좋아져.
그러지 마시고 이 정도
한번 부지런히 먹어.
예.
분량이 식염수를요 사셔갖고 죽염을 타세요.
그 뭐 흔한 놈의 그 뭐 금값 주는 것도 먹는데 그거 안 먹겠어?
탄 다음에 이걸 가만히 놔두면 어마어마 불순물이 다 침전이 돼요.
그게 Insan 선생님 대전 따님이 알려주셔서
그럼 그 위에 있는 맑은 물만 주사가면 뽑아갖고요.
아주 틀림없이 좋은 약이요, 마늘이라는 건.
이 통에다 담았어요. 아시죠?
네.
근데 매우면 자극이 있어요.
예. 예.
매운 건 자극이야.
그러니까
예.
자극은 가스 기운이거든.
소주잔 한 잔에
한 잔이면
네 티스푼
가스 기운은 여기 공해가 가스하고 같이
네 소주 네나 5.
예.
네 티스푼에 반
합류하는 거야.
예.
티스푼.
그래서 그거 공해 기운이 들어오면 가스를 타고 들어오거든. 가스 기운이 없으면 마늘은 순 보양제가 돼요.
그거 이제 눈에 안약
예.
보양제가 되니까 윤장제야.
생각좀 맞으면
장부를 윤택하게 하고 모든 장부의 신경 회복시키거든.
똑바로 세 방울 좀 해주세요.
예.
예, 예,
더 이해시키지 마, 그냥.
침으로는 아침 저녁으로 닦아내고요. 특히 아침에 개인 그 침액 같은 거 침으로 닦아내요.
그 죽염에다가 마늘을 열심히 구워가지고 잡수요.
아침에 식전에 자고 나면 그 침이 입에 개있잖아요.
그거 부지런히
이제 다
그 침으로 눈을 닦아내요.
먹는 게 최상이야.
아, 죽염에다 꺼요?
가장 좋은 방법.
아니, 그러니까 마늘을 잘 구워가지고
죽염을 어떻게 굽나?
예.
안 맵게 구워가지고 죽염을 찍어 잡수시라 이거예요.
여기 있어요.
예.
이해 가시죠?
많이.
예.
이해만 하시면 돼요. 예.
그러시면 다 나서요.